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5일 새벽 전원책입니다. 북한이 동해상으로 미상 발사체를 발사했다. 이번에도 미상 발사체입니다. 어제 오후 2시 38분 합참이 언론에 배포한 문자 메시지 내용입니다. 언론은 일제히 북한이 마하 20 속도를 넘는 ICBM으로 추정되는 미사일을 쏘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20일 평남 숙천에서 동해로 쏜 방사포, 그러니까 다연장 로켓이죠. 이 방사포 4발을 포함하면 올해 들어 벌써 12번째 도발입니다. 청와대는 오후 3시 NSC를 긴급 소집했습니다. 이번 발사체를 ICBM으로 보는 이유는 바로 발사 속도와 각도 때문입니다. 최고 속도가 마하 20, 그러니까 시속 약 24,480km를 넘는다면 ICBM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북한이 2018년 선언한 핵실험과 ICBM 발사 이후에 이른바 모라토리움을 파기한 것입니다. 합참의 표현은 이렇습니다. 장거리 탄도미사일 한 발을 고각으로 발사한 것으로 추정한다. 일본 NHK는 방위상 관계자 말을 인용했습니다. 탄도미사일 가능성이 있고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 EEZ 밖에 떨어진 것으로 추정한다. 만약 이번 도발이 ICBM 발사가 맞다면 이는 한미가 설정한 레드라인을 넘은 것입니다. 정부 교체기에 남북관계는 물론 동북아 정세가 요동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다 한미는 4월 중순에 전반기 연합훈련인 키리졸브 훈련과 독수리 훈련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훈련은 문재인 정부 들어 중단이 됐던 한미의 야외 실기동 훈련을 재개하는 것입니다. 아주 의미 있는 훈련이죠. 미국은 이 훈련에 B-52 그리고 B-1 등 전략폭격기와 항모 전단 등 이 전략자산을 대거 전개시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떻든 이로써 이 문재인의 대북 포용 정책은 완전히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또 이렇게 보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으로 이어져온 햇볕 정책, 포용 정책, 이런 대북 화해 정책은 김정일, 김정은에게 핵을 고도화 경량화하는 기회를 주었을 뿐입니다. 북한은 개방은커녕 더욱 심한 통제사회가 됐습니다. 광신도 집단이 지배하는 거대한 수용소 말입니다. 문재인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할까요? 북한은 표류하는 우리 공무원을 사살하고 불태웠는데 그는 한마디 항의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들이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삶은 소대가리니 하는 온갖 모욕을 받았지만 단 한 번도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김정은과 만나려고 한 사람입니다. 심지어 화상회담 준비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건 안보 위협뿐입니다. 9.19 군사합의로 우리 스스로 무장해제를 하다시피 했지만 북한의 태도가 바뀌고 있다는 징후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 군은 감축하면서 이 경계 자세조차 느슨해졌습니다. 경계에 구멍이 난 것이 어디 한두 번입니까? 저는 정권이 바뀌면 우리 안보부터 총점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방송을 쉬던 수요일 하루 종일 인터넷에는 김정숙 브로치가 화제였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김정숙은 지난 5년 동안 수많은 최고급 브랜드의 의상을 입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작년 영국과 오스트리아에 갔을 땐 하루에 옷을 세 차례나 갈아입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문자 그대로 강행군이었다 할까요? 그녀는 마치 패션 모델 같았습니다. 아니, 패션 모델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패션 모델들은 평소 굉장히 수수한 옷차림을 합니다. 지난 5년 김정숙을 둘러싼 잡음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주로 옷과 액세서리, 구두 같은 사치품이 비난의 대상이었습니다. 하긴 2020년 2월 오스카상을 받은 감독과 배우를 불러놓고 짜파구리라는 음식을 먹으면서 파안대소하는 문재인 김정숙 부부의 사진은 온 국민을 분노케 하는 데 족했습니다. 그때는 중부권을 강타한 물난리가 벌어졌던 때이니 말입니다. 대통령 부인은 왜 그렇게 이 명품을 좋아했을까요? 패션 모델이 입은 샤넬 의상과 똑같은 옷을 곧 김정숙이 입고 나타났습니다. 저는 그때 문재인 권력에 대한 일말의 동정심도 버렸습니다. 김정숙에 대한 의전비용을 공개하라는 법원 판결도 대중의 이런 분노를 일으켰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법원 판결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은 김정숙의 의전비용 공개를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그 법원 판결에 항소하면서 시간을 번 뒤에 대통령 기록물로 만들어 어둠 속에 감출 속셈인 것입니다. 그러자 네티즌들이 김정숙의 옷 브랜드와 장신구 그리고 구두를 추적하면서 브로치 하나가 화제가 된 겁니다. 김정숙 혼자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인도 타지마할을 보러 갔을 무렵에 이 그녀가 착용하고 있는 브로치 중의 하나가 명품 브랜드인 까르띠에의 펜드 드 까르띠에 브로치, 이 제품과 아주 유사한 제품이라는 게 그 골자입니다.
문제의 그 까르띠에 브로치는 2억 원을 훌쩍 넘는 초호화 액세서리입니다. 백금과 사파이어, 에메랄드 등 보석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 글이 인터넷상에 일파만파 퍼지자 또 다른 글이 나왔습니다. 해당 제품은 까르띠에도 명품도 아닌 영국 브랜드 어반 미스트 제품으로 금액도 12.5유로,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2만원 정도 되는, 말하자면 명품을 복제한 짜가 브로치라는 것입니다. 그게 까르띠에 명품이라면 사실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걸 청와대 특수활동비든 의전비용이든 국가 예산으로 구매한 것이라면 그건 명백히 국고손실죄에 해당합니다. 만약 그게 누군가의 선물이었다면 뇌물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른바 복제품이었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까요? 대통령 부인이 주먹만한 가짜 액세서리를 가슴에 달고 다닌다? 그것도 명품 브랜드를 휘감고 다니던 분이 말입니다. 청와대의 공식 입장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임기 말 이른바 알박기로 벌어진 신구 권력의 충돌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틀 전이죠. 23일에는 문재인이 신임 한국은행 총재를 지명하면서 이 문제가 다시 불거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신임 한은 총재로 IMF 아시아 태평양 담당 국장인 이창용을 지명했습니다. G20 정상회의 준비위원회에서 기획조정단장을 지냈는 데다가 ADB 아시아개발은행이죠. 이 ADB 수석 이코노미스트를 지냈으니 관우는 타고난 사람입니다. 청와대는 윤석열 측과 협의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 국민소통수석 박수현의 말입니다. 윤 당선인 측의 의견을 들어서 내정자를 발표하기도 했다. 그런데 윤석열 당선인 측은 그 즉시 청와대와 공식 협의를 한 사실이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바로 장제원 비서실장이죠. 장제원 실장은 청와대가 발표 10분 전에 통보했을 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경제정책을 좌지우지할 통화정책을 담당하는 자리인 한은 총재는 임기가 4년이니 윤석열 당선인으로서는 참으로 난감한 알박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기 임기를 거의 다 잡아먹는 자리인 것입니다. 만약 그가 어깃장을 놓기 시작하면 보통 문제가 아닐 테니 말입니다. 청와대와 윤 당선인 측은 하루 종일 진실 공방을 벌였습니다. 장제원 실장의 말입니다. 이철희가 이창용 씨 어때요 하길래 내가 좋은 사람 같다고 했다. 그게 끝이다. 그걸 가지고 당선인 측 의견을 들었다는 게 납득이 가느냐. 그런데 청와대 측은 말이 전혀 다릅니다.
윤 당선인 측이 이창용 국장에게 한은 총재를 할 의사가 있느냐고 확인까지 했다. 윤 당선인 측이 이 국장이 한은 총재로 좋다고 했고 그래서 발표하겠다고 하니 장제원 실장이 합의한 적이 없다고 한다. 심지어 청와대는 인사 비밀사항까지 쏟아냈습니다. 그동안 이철희 수석이 장제원 실장에게 한은 총재로 이창용과 김소영, 서울대 교수 두 사람에 대한 의견을 물어봤다. 둘 중 누구냐고 물었더니 이창용이라고 답을 하더라. 그 관계자는 진실 공방을 벌일 생각은 없다면서도 자꾸 그렇게 거짓말을 하면 다 공개할 것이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한은 총재 문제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진짜 알박기는 차후 문재인 정부에서 벌였던 사업을 감사할 감사원 감사위원 두 자리입니다. 사실 문 대통령과 윤석열 당선인이 만나는 게 자꾸 미뤄지는 것은 문재인에게도 엄청난 부담입니다. 떠나는 권력이 새 권력과 얼굴을 붉히는 것도 전혀 없는 일이니 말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엔 청와대 문은 언제나 열려있다고 했는데 이 대통령 집무실 용산 이전을 두고 벌어진 갈등으로 윤석열 당선인 측에서 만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나오면서 자신이 이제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된 것을 실감했을 것입니다. 문재인은 24일 이렇게 다시 굽히고 나왔습니다. 답답해서 한 말씀 더 드린다. 이 덕담을 나누고 참고될 말을 주고받는데 무슨 협상이 필요한가? 박수현이 전한 문재인의 말은 이렇습니다. 두 사람 만나는데 무슨 협상이 필요한가? 회담을 하는 게 아니다. 당선인이 예방하는데 협상과 조건이 필요했다는 말은 들어보지 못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이들 말은 듣지 말고 당선인이 직접 판단해 주길 바란다. 그동안 이철희와 장제원이 회동 날짜 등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알박기 인사와 집무실 용산 이전 그리고 한국은행 총재 지명 문제 등을 두고 서로 진실 공방이 벌어진 것을 염두에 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현안은 알박기와 집무실 이전 문제입니다. 일단 청와대의 알박기에 대해서 윤석열 당선인 측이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김은혜 대변인은 24일 브리핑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지금 임명하려는 인사는 퇴임을 앞둔 대통령이 아닌 새 대통령과 호흡을 맞춰 일할 분들로서 당선인의 뜻이 존중되는 것이 상식이다. 김은혜도 5년 뒤에 이를 말했습니다. 저희는 차기 대통령이 결정되면 인사를 하지 않겠다. 대선이 끝나면 가급적 인사를 동결하고 새 정부가 새로운 인사들과 함께 국정을 시작할 수 있도록 협력하는 것이 그간의 관행이자 순리다. 김은혜는 문재인이 다른 이들 말은 듣지 말고 당선인이 직접 판단해 달라고 발언한 것에 대해서도 날을 세웠습니다.
윤 당선인의 판단에 마치 문제가 있고 참모들이 당선인의 판단을 흐리는 것처럼 언급하신 것은 대단히 유감스럽다. 그러면서 두 사람이 만나는 게 단순히 덕담을 나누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도 강조했습니다. 정부 인수인계가 원활치 않은 상황에서 더구나 코로나와 경제위기 대응이 긴요한 때 두 분의 만남을 덕담 나누는 자리 정도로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쉽게 동의하기 어렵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쯤 되면 윤석열 당선인이 문재인과 만나 알박기 인사는 물론 집무실 이전 문제까지 토론을 벌여야 합니다. 문재인의 사후보장 빼놓고 말입니다. 감사원 감사위원 자리는 말할 것도 없이 집무실을 옮기는 문제도 한 시간이면 충분히 결론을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더욱이 북한이 ICBM을 쏘면서 레드라인을 넘어 동북아 정세가 요동치고 있을 때 이 신구 권력이 충돌한 채 정권 이양에 따른 이 필요한 협조조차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건 윤석열 당선인에게도 엄청난 부담이 될 것입니다. 하긴 드러난 문정권의 알박기는 솔직히 지나치다는 표현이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국민의힘이 어제까지 취합한 알박기 인사 사례는 52개 기관에서 무려 59명이나 됐습니다. 원내대표 김기현이 최고위원회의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민주당 및 문재인 정권이 청와대 출신으로 전문성과 무관한 보은성 인사로 평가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윤석열 당선인은 집무실 이전 문제만은 절대 태도를 바꾸지 않을 것을 명백히 했습니다. 그는 24일 기자들에게 집무실 용산 이전과 여성가족부 폐지에 대해서 다시 못을 박았습니다. 천막 기자실까지 찾아가서 말입니다. 윤석열은 두 문제 다 국민과의 약속임을 앞세워 반대 여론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기자들이 집무실 이전 여론조사에서 반대가 더 많다고 묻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여론조사를 해서 몇 대 몇이라고 하는 건 별 이유가 없고 국민들께서 이미 정치적 역사적으로 결론을 내린 것으로 보고 있다. 저는 윤석열의 이 같은 강경한 자세가 가져올 때이른 민심 위반을 염려합니다. 솔직한 말입니다. 사실 윤석열 당선인 말처럼 여론조사에서 집무실 이전에 반대하는 의견이 더 큰 것은 큰 문제가 아닐지 모릅니다. 충분히 설명하고 동의를 구한다면 여론은 언제든 바뀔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적법 절차, 이른바 due process라고 그러죠. 이 적법 절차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난 5년간 문재인 정권을 비판한 것은 그들이 진영 논리에 빠져 이념에 치중하면서 적법 절차를 무시하거나 그런 적법 절차 이전에 이 상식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국민이 광화문 집무실 공약을 환영한 것은 대통령과 국민과의 소통 문제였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당선인은 집무실 용산 이전을 하더라도 충분히 소통하면서 여유를 가지고 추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당선인을 둘러싼 이들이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을 잘 알고 있는지, 일의 선후를 잘 알고 있는지를 걱정합니다. 자칫 가장 힘있는 취임 1년을 허송해 또다시 실기한다면 우리 모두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야 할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요즘 민주당은 자신들에게 부리칠 비바람에 대비하느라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어제 원내대표 선출 과정에서 후보자들 연설도 대부분 그랬습니다. 문재인과 이재명을 보호해야 한다. 이 말 뒤에는 우리 모두 위험하다는 두려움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민주당은 23일 문재인 퇴임 전 검찰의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이른바 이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이 검수완박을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범죄 수사는 기존 경찰이나 공수처에 맡기거나 또는 중대범죄수사청, 이 중수청이란 걸 새로 신설해서 맡기고 검찰은 기소만 전담토록 하자는 것입니다. 사실상 검찰이 직접 수사권을 완전히 없애서 윤석열 정권의 힘을 완전히 빼겠다는 구상입니다. 이재명도 최근에 검수완박 추진의 뜻을 주변에 전했다고 합니다. 국민의힘은 공공기관 알박기에 이어 검찰 수사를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대못박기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월성원전 경제성평가 조작 사건과 울산시장 선거개입 사건 등 문재인 청와대 관련 수사와 이재명에 관련된 대장동 게이트 수사를 사전에 차단하려는 시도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비대위원장인 윤호중은 이날 비대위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검찰개혁의 핵심은 권한의 분산과 제도적 견제를 위한 수사권, 기소권의 엄격한 분리다. 그는 윤석열 정부가 검찰개혁을 후퇴시키지 않도록 검찰개혁의 고삐를 단단히 조이겠다며 새 정부 출범 이전까지 검찰개혁을 완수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적의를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이 검찰개혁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검찰개혁 때문에 정권을 뺏겼으면서 말입니다. 그 한 말에는 가슴 속 걱정이 드러났습니다. 차기 정부 검찰 정책의 밑그림을 설계할 인사들을 뼛속까지 검찰주의자로 채우고 있어서 걱정이다.
그의 걱정대로 윤석열 당선인이 취임하면 민주당이 국회에서 검수완박 법안을 다수결로 밀어붙여도 거부권을 행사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사실상 민주당이 이른바 검찰개혁을 밀어붙일 수 있는 시간은 4월 국회가 마지막입니다. 민주당은 실제 법안 처리에 착수하면 일주일 안팎이면 관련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윤석열 정부 전에 여야가 충돌하는 또 하나의 전쟁터가 될 모양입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 김기현의 말이 이렇습니다. 자기네 손으로 덮겠다는 것 아니냐. 어차피 저질러 놓은 비리가 워낙 많아서 자연 발생적으로 몸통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새로 마련한 대구 달성 사저로 돌아갔습니다. 5년 만에 공식 석상에 등장한 24일 오전 삼성 서울병원에는 옛 친박계 인사들이 총출동했습니다. 그는 달성사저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곳 달성의 여러분들이 제가 달성에 오면 편안한 여생을 보낼 수 있도록 돌봐드리겠다고 말한 언론 기사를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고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생각했다. 서기 405년 이 도연명은 평택현 이 지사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때 수운시 나온 감독관을 의관 속대하고 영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걸 알고 그는 오두미, 즉 봉급인 쌀 5만을 위해 향리의 소인에게 허리를 굽힐 수 없다고 하며 사직을 한 뒤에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쓴 시가 귀거래사입니다. 그 속에 한 구절이 이렇습니다. 오이왕지 불간. 이미 지난 일은 돌이킬 수 없는 터이다. 오이왕지 불간. 이 귀거래사를 한 번이라도 읽어본 자는 매사에 겸허해야 함을 알게 됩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